아니, 나 봤어. 차에 치여 죽었어, 실수. 불쌍해.
차 말고 사람 언덕에 있는 거 봤는데.
아니, 잡아줬잖아.
걔는 내가 잡았는데.
아니, 언덕에 봤는데 풀대기가 있길래 풀인 줄 알았지.
피 채우려고. 아, 씨발, 피 채우려고.
얘 flare 있다.
차 쪽에서 엎드려 가는데.
먹어, 먹어. 나 뒤에 시체 있어, 저기.
내 시체에 그거 있다, 에미사.
내가 먹었다.
자랑 안 해. <laughs> 야, 이 미운 새끼.
시체 하나밖에 없나?
여기, 여기 많아, 여기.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저격 있어요. SR 써야 되는데 지금.
없어.
AK로 바꿔야겠다.
Flare gun만 있어. 내가 이거 쏴줄게.
아니, 근데 어떻게 차에 치였는데 바로 사망이 돼?
5탄 필요한 사람 있냐? 5탄 다 버린다.
기절이 안 되고.
야, 에너지 먹어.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분명히.
떨가줄게.
그래, 저기 있네. 내가 잡으네.
가야 돼.
1분 1분. 이거 좀 여기 구상 엄청 많네 얘네. 스크스다. 스크스 써야지.
아, 에미사 한 번도 못 써보고. 씨.
뭐야, 1분 남았어? 잘못 쐈다. 씨발, 좆됐다. 저 멀리 간다. 가지마, 이 개새끼야! 그게 아니야! 다행이네.
구상 10개 있는데 6개 더 있네.
뭐야, 나 구상 왜 7개지?
치크 패드 있어요 거기 혹시?
버려야겠다.
내 시체에 치크 패드 있는데.
메꿔줄게. 갖고 가라.
왜 안 오냐, 비행기.
이것도 갖고.
차 타고 가야 되는데. 빨리 와라, 좀. 씨발, 못하겠다, 저거. 아이.
먼저 가세요. 차 한 대 남겨두고 가세요.
안 간대, 애들이?
시체 어딨노?
내 시체 멀리 있어.
오케이, 오케이. 차 온다.
어디로 온대?
그 말고, 하늘에서 차가 온다고. 하늘에서 차가 떨어져.
뭐야, 키 맺었다는 스킨이네, 총.
그러네요. 갑시다. 왜 안 가고 있어요?
차 때문에.
오. 오, 좋은 차다.
좋은 차 탑니다.
<laughs> 좋은 차다, 이제. 야, 니 거 타고 오지 왜 내 거 타?
그게 안전하잖아요.
아, 운전 안 돼.
여기 오른쪽에 집에 있었어요 사람. 여기 맨션 쪽에 붙일까요?
괜찮아. 난 방.
아니면 지나갈까요?
지나가야지.
모르겠다.
지나갑시다. 여기 오른쪽 집 여기 절벽 밑에 먹자.
너 해우소 먹으러 가봐.
여기 절벽 밑에 먹자 여기.
요게? 요 위에 있다면서.
네. 근데 안 나오잖아요. 나오는 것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벌써 갔나?
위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안 나온다. 얘네 먼저 갔나 보다.
쳐봐줘.
일단 여기 자리 잡을게요.
4번. 야, 만두야, 너 내려봐. 4번 찌르고 와야 되겠다.
정찰병 보내놓. 프로팀처럼 하네.
<laughs>
있네. 오른쪽.
아, 좀 더 가야 되네.
집에 있다. 집 쪽에 있네.
저기 있다. 집에서 뛰어내렸다. 이쪽 방향. 이쪽 집. 아니다, 이쪽 집. 베란다에서 뛰어내렸어요. 만두형 타고 갑시다. 젤리 형한테 붙읍시다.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요? 그럼 우리 어디로 들어가요?
아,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풀도핑 하세요.
근데 저쪽 집에 있다고?
네, 그 빨간 핑에서 한 명 뛰어내려서 아마 안으로 뛰어 들어가고 있을 거예요. 우리 왼쪽. 형이 우리 봤을 때 오른쪽.
40도 있네. 이거 언덕 끼고 이렇게 주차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프리즌 뒤쪽 먹는 게 좋아 보이는데 큰일 났네.
그래서 뒤에 오면 애들 어떻게
여기?
못 가, 못 가.
하려고?
이미 들어갔어.
여기? 예, 오케이, 여기 먹자고.
이미 들어갔어. 40도 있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고, 뒤쪽은,
차 온다. 내리라. 프리즌 올라왔고.
뒤쪽에 있었는데 뒤쪽 맨션 집 쪽 조심. 깜짝이야.
차 온다. 50. 내 보는 방향.
오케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아이고 형, 더 가면 안 돼.
아니야, 이거 먹는다. 앞에 거.
더 가면 안 돼.
앞에 거 먹는다! 1집. 1평집.
한 명인데?
한 명. 1평집 한 명이야.
쟤는 그냥 밖에서 안 나온다, 봐봐.
4번. 하나 신경 안 써도 되고.
왼쪽에 애들 아까 한 명 뛰어내리는 애 있었는데 걔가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가가 4집 들어간 거, 1집 들어간 거 같아. 4번 집.
아, 걔가?
그 언덕에서 보이면 쏴 죽여라.
한 대 맞췄는데.
뭐야, 두만에 내 에미사 쓰고 있나?
응.
오, 나이스.
아, 저 해우소 걸치네.
안 나온다.
쟤는 신경 안 써도 된다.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봐봐, 여기. 1번 핑지. 사람 있는지 한번 봐라.
근데 해우소 누군가 한 명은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보고 있을까 그냥? 다시야 불나고 있고 바퀴 없거든요? 저거 타 못할 거예요. 나왔다! 다시 들어갔고. 아, 저걸 닦을까 그냥 가서? 연막 치고 가서 닦을래요?
그래도 되긴 되는데.
아니 저 차 세워 차를 그 좋은 차 타고 가서.
저 연막 9개인데 가서 저거 뭐야, 저거 누가 했어? 나 안 했어.
나 다른 데서 쏴줘서 저거 안 해.
저 그러면 저기 빨간 핑 저기 집에서 쌌나 보다. 아, 그럼 저기 못 가는데 우리가 못 붙는데 위험해서. 쟤는 그냥 거의 뭐 고립 붙네.
상관없고 보이면 다 쏴 그냥. 무조건 자리 좋아. 보이면 족족 다 쏴 그냥.
저쪽 각 가려놨어요.
연막, 연막, 연막.
제가 저쪽에 뿌려놨어요. 제가 저쪽.
아, 니가 그럼 자가 나올 텐데. 그럼 보이는 족족 쏴. 앞에 보급 떨어졌다. 길바닥. 저 차 온다. 보이지? 95.
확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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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오케이.
만두야.
제 해우소에 붙었다.
아 씨발 좋은 차잖아 이거.
아니, 방탄차네. 방탄차야, 방탄차.
살려요, 살려요.
방탄차야.
제가 저기 잡고 있을게요. 살려요. 쟤 나왔다, 쟤 나왔다.
나왔다. 형 말하는데? 너 싸, 그냥. 개삐걸. 어디 갔냐?
잡았어요? 오케이.
어.
말이 존나 좋네.
너 파밍하고 그거 해.
제가 이거 먹을게요.
수류탄하고 연막 많이 챙기고.
얘는 아무것도 없네. 와, 자리 위치 너무 좋은데? 만두 <laughs> 죽을 때 너무 불쌍했어.
넌도야, 비켜. 비켜. 나 차 끌 거야, 비켜.
아니, SR 없어? 다 이런 거밖에 없네. 보텍션 쓰고 싶은데.
거기서 바꿔.
아, 구상 너무 많다. 구상 버리고. 연막 수류탄. 연막 수류탄.
이게 보인다고?
이거
1, 2, 5.
줄이 있었는데?
여기 있는 것 같아.
차 타고 갈 거예요?
아니, 요 서클 앞이잖아. 그냥 한 번 더 대기 따로 되겠는데?
연막 깎게요. 아, 이거 쏜다.
3대 4일 수도 있겠다. 어디지?
이거
어딘지는 모르겠어.
저기 앞에 125 방향이네.
서클 바깥인데?
나왔다. 아, 거기 나무.
앞에 뛰네. 이거 내가 봐줄게.
근데 우리 말고 4명이
씨발, 존나 잘 쏘네.
살려요.
딴 데서 쏜 거 같은데?
이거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첫 번째 연막, 제일 끝쪽 연막.
야, 연막. 내 집 연막. 내 집 연막이
요게 하나, 한 명. 여기 둘이 있어, 둘. 요게 둘이야. 이렇게 둘, 이렇게 둘. 한 명 끝까지 돌렸다. 폭 날라온다. 내 바로 앞. 폭 두 개.
아, 술탄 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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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아, 이게 2등이네.
아, 야들 풀코드네.
아무것도 없어.